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구 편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네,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다윗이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라고 누군가를 부릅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권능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영광과 능력의 찬양을 다윗이 선포하고 명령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 권능 있는 자들이라고 말하는 이 사람들이 가진 이 세상 권세 그리고 권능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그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잠시 맡겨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능력과 권세와 이 세상 만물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분의 허락이 없으면 우리에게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 소위 말해서 금수저라는 그런 단어가 있잖아요. 태어날 때부터 부자였고, 태어날 때부터 좋은 교육을 받고 자라고, 태어날 때부터 많은 것이 예비되어 있는 사람을 금수저라고 합니다. 그건 뭐 우리나라에서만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어딜 가서든 나면서부터 부모 잘 만나서 잘 챙기게 되어 있고 뭐 많은 보살핌을 받고 자란 그런 사람들에 대한 그 용어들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무엇을 받고 무엇을 갖고 자랐건 간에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면 스스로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진 것도 잠시 맡겨진 것이지 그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세상 권세를 가졌다 하더라도 그것은 잠시 하나님께서 맡겨 놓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감사의 삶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나 스스로 가질 자격과 능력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는 것이죠. 설령 현재 우리의 삶에 만족이 없다 하더라도 그것은 우리의 감정이고 반응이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대한 진정한 반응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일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소도 자기 주인을 알고 나귀도 자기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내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구나 라고 하나님 탄식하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신 힘과 권세와 은사와 재능과 부와 명예를 자신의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을 이렇게 바라보신 거예요. 탄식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공통된 반응은 감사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 내 것이니까, 다 내 능력이니까, 다 내가 가질 만한 자격이 있으니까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감사가 없습니다. 자기가 가진 힘과 권세와 능력과 재산과 부와 명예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보이는 인간의 가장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다윗은 이 절의 말씀에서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릴 것을 그들에게 주문합니다. 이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어떤 일에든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예배라는 이 행위와 이 예배라는 행위의 개념은 인간에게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이 서로 교제하면서 더 큰 사랑과 은혜로 충만해지는 그런 시간입니다. 인간이 하나님께 가장 귀한 것을 예물로 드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그걸 필요로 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그 정도는 받아야 하나님 체면이 면이 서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모두 아닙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드리는 가장 좋은 것보다 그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이 훨씬 더 가치 있고 우리에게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고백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주심에 감사하면서 우리에게 그런 귀한 것이 없어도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드리기 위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께 가장 귀중한 것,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모든 인간은 그래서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한 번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는 우리의 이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모든 사람들이 가장 요긴하게 여기며 갖고 싶어하는 재물을, 재정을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피곤하고 지쳐도 하나님과 교회를 섬기는 일에 충성하며 나의 힘과 나의 에너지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과거의 예배로 비추어 본다면 어, 농사에서 가장 요긴하게 사용되는 존재인 소를 바치는 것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소가 없이는 농사가 거의 불가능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 가장 귀중한 것으로 여겨지는 것은 소였죠. 그래서 소를 드릴 때 소를 제물로 바치는 사람들은 가장 귀한 것을 소로 바쳤습니다. 아무 흠도 없고 깨끗하고 건강하고 가장 값어치가 나가는 집안의 가장 큰 재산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습관의 동물이기 때문에 잘못된 습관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보다는 예배를 드리는 이 마음이 점점 이제 어, 뭐랄까요? 가벼워진다고 할까요? 아니면 그 마음이 어, 믿음이 좀 흐려진다고 할까요? 이제 예배를 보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교회 올 때도 이런 용어들을 쉽게 이야기합니다. 예배를 드리러 갑니다가 아니라 예배를 보러 교회 간다, 예배를 보러 간다, 그리고 예배를 하러 간다 라고 이렇게 어떤 행위, 행위에 우리의 용어를 드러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습관적인 것으로 전락시키는 경우가 우리에게 많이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삶을 살다가도 왠지 주일날, 일요일이죠. 일요일에 예배에 참석하지 않으면 뭔가 큰 죄에 눌리는 것 같고, 아무리 조금이지만 헌금을 좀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왠지 벌을 받거나 아니면 일주일이 찜찜할 것 같아서 헌금을 하려는 그런 성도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에 빠지게 되면 점차 예배는 예배답지 못하게 됩니다. 어차피 참석만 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도 대충 맞춰서 오게 되고, 더 빨리 나가기 위해서 빨리 혼잡한 시간을 피해서 주차도 하고 차를 빼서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축도 시간도 참석하지 않고 그대로 나가버립니다. 그냥 교회에 와서 도장을 찍고 가는 것이죠. 이런 분들에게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 같은 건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자신에게 가장 귀중한 재산을, 재물을 하나님 앞에 미리 준비하기보다는 자녀들에게 혹은 손주들에게 용돈 주듯이 지갑에서 바로 이렇게 지폐를 한두 장 꺼내서 헌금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하나님은 어떻게 판단하셨을까요? 그냥 흔적만 남아있는 예배의 모습을, 마음이 없는 예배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판단하셨을까요? 그 구약 성경의 제일 마지막 책인 말라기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아멘. 어차피 하나님 앞에 태워 죽일 거니까, 불살라서 없애버릴 거니까 가장 좋은 소, 가장 귀한 양, 가장 예쁜 염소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기보다는 눈 멀고 다리 절고 더 이상 번식하지 못하는 늙거나 병든, 값어치가 나가지 않는, 고기로도 쓸 수 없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갖다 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행위가 우리의 예배 안에 동일하게 드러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을 아까워하거나 우리 삶에서 남는 시간을 때우는 식으로 예배를 생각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절대로 받지 않으실 겁니다. 다윗은 그래서 가장 권능 있는 자들에게 여호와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도록 주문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돌릴지어다. 일 절 이 절에서 말씀하는 것이죠. 그들의 권능과 권세를 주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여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감사하며 그 모든 것보다 가장 귀하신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를 돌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에게 한 가지 더 필요한 것이 있다면 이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거룩한 옷을 입는 것입니다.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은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만 무엇을 드리고 하나님과만 관계를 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배는 예배를 드릴 만한 삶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인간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두 가지 본래적인 계명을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자들은 거룩한 옷을 입어야 됩니다. 일주일 동안 살아오면서 동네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고 욕먹고 아무도 안 보는데 뭐라고 생각하고 함부로 자기 인생을 살다가 교회에 온 사람들이 아무리 거룩한 척을 하여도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어디에서든지 동일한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옷은 거룩한 옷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중 뭐 그런 사람이 있기는 있다고 하더라고요. 집에 가면은 속옷도 안 입고 돌아다니는 그런 사람들이 있대요. 티비에서 보니까 어떤 개그맨이, 남자 개그맨인데 자기는 집에 가면 옷을 하나도 안 입는데요. 부인이 <laughs> 불편해하든 말든 이렇게 뭐 팬티도 안 입고 돌아다닌다고 하던데, 정말 그런 몇 사람을 제외하고는 집에 있을 때나 밖에 있을 때나 어디에 있을 때든지 우리는 단 한순간도 이 옷을 벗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씻을 때를 제외하고는, 목욕탕에 갈 때를 제외하고는 옷을 벗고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옷은 항상 우리 옆에 붙어 있습니다. 우리와 거의 이십사 시간을 함께하는 것이 우리의 옷입니다. 거룩한 옷을 입고 있다는 것은 그런 의미입니다. 단 한순간도 이 옷을 벗지 않고는 우리가 살지 않듯이 거룩한 옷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시간 동안에 벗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자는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 삶에서 매일 입는 옷처럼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교회에서는 아이고 목사님 목사님 하고 저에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시고 저를 지켜 세워 주시지만 에헴 하고 제가 막 교회에서 설교도 하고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권사님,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집사님 하고 어, 어른인 양 하다가도 제가 집에 가서는 하루 종일 누워서 티비만 보고 있고 귀찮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제 마음대로 살아간다면 제 딸이 저를 보고 얼마나 혼란스럽겠어요. 교회에서는 저렇지 않은데 양복 입고 머리도 잘 예쁘게 빗고 다니고 그러는데 집에 와서는 우리 아빠가 아무것도 안 한다, 우리 아빠는 테레비만 좋아하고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 있고 만화책만 보고 있다. 우리 딸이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우리를 볼 때 그렇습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가 교회에서는 장로이고 권사이고 집사이고 교회를 수십 년 다닌 사람인데 우리 집에서의 모습하고 교회에서의 모습하고 다르다면 분명히 온도차를 느낄 겁니다. 혼란스러울 겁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저기 저 아줌마 교회 다닌대, 그런데 말하는 건 그런 것 같지 않아. 저 아저씨는 교회를 그렇게 오래 다녔다는데도 하는 게 교회 안 다니는 사람보다 더하네. 이런 이야기를 우리는 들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디에서나 언제선, 언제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입고 있어야 할 거룩한 옷이 구멍이 나거나 지저분한 옷의 모양이 되지 않을 겁니다. 다른 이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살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표식은 잃지 말아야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이 말하는 권능 있는 자는 어쩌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신 우리 모두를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뭘 많이 가진 사람, 어떤 대단한 직위에 있는 사람, 진짜 소위 말해서 세상 권세를 다 가진 사람에게만 이런 권능 있는 자들아 라고 호칭을 붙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신 우리 모두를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 모두를 구원하셨고 우리에게 천국의 비밀을 알게 하셔서 이 땅에서 매는 모든 것을 천국에도, 천국에서도 매이게 하시고 이 땅에서 푸는 모든 것을 천국에서도 풀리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예배하는 사람으로서의 품위를 지키며 살아야겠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이 하루의 삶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예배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산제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겨울 캠프를 통해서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과 자녀들, 청년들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특별히 이번 주 금토에는 중등부와 고등부가 수련회를 합니다. 우리 아이들 이곳에서 함께 성경 말씀 읽으면서 통독하면서 저 아이들의 삶에 그 속사람 안에 깊은 변화가 있기를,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달 마지막 주에 항존직 세미나가 있는데요. 직분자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하시고 다시금 충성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복된 시간 되게 해달라고 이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며 우리에게 주신 많은 일들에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권능 있는 삶을 아버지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 산제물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온전하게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거룩한 옷을 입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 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겨울 캠프를 준비하고 있는데 하나님, 이 겨울 캠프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의 아이들과 청년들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의 시간을 갖게 하시고 은혜 안에서 저들이 성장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저들을 양육하시고 길러주시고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큰 믿음의 세대로 아버지 저들을 온전하게 성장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이달 마지막 주에는 항존직 세미나도 있습니다. 직분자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드러나게 하시고 다시금 우리의 온 마음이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자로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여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 모든 광양제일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 제목들이 하나님 앞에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시간 동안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고 말씀으로 이 한 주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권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삶의 은혜들을 감사히 여기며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광양제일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쁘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릴 수 있는 복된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정에 있을 때에나 직장에 있을 때에나 교회에 있을 때에나 언제 어디서든 동일한 말을 하게 하시고 동일한 삶의 태도로 살아가게 하셔서 우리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복의 통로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통로로 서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믿음보다 저들이 갑절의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더 큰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겨울 캠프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아이들과 청년들이 이 캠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의 시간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들의 마음을 만지시고 저들 가운데 찾아오셔서 일대일로 인격적인 관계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저들의 마음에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의 소망이 점점 자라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자라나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들을 양육하고 이 교회를 지켜나가는 항존 직분자들에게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온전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항존직 세미나 안에서 직분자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다시금 드러나게 하시고 충성스러운 마음을 다짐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고 이 한 주를 살아가는 모든 광양제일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연약한 육신과 마음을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